재정난이 올 것이고 사업이 흔들리니 사람이 떠나. 강자한테는 약하고 약자한테는 강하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말고 또 있어. 안녕하세요. 화연신궁 옥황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어, 오늘은 한 남성 인물 신점을 한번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어, 지난번과 동일하게 이 한 사람의 어떤 사주를 듣고 좀 느껴지는 기운이나 감정들을 어, 좀 있는 그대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어요.
제가 지금 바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음. 이분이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어, 이분은 사업가가 맞다면 사업가가 사업을 했어야 되는데 어, 그동안에 자기가 어, 인간 장사를 했구나.
음.
돈 가지고 사람 장사를 했구나.
어, 음,
사업을 한 게 아니라 어, 돈을 가지고 사람 장사를 한 게 분명하다.
음,
그런데 올해 이 양반이 어, 구설에 망신수가 있고 또 관재가 있고, 그래서 이분이 이 시기에 요렇게 본인이 그렇게 움직여 놨기에 사업이 재정난이 많이 압박이 들어올 것 같다.
음,
그런데 핵포인트는 그거야. 어, 내가 뿌린 대로 거뒀고 인과응보, 이분은 자꾸 떠오르는 게 인과응보.
음,
사업가가 사업은 하지 않고 사람 장사를 했으니 사람들이 망신수, 이 사람을 구설을 하고 어, 욕설을 하고 뭔가가 이런 느낌으로다가 어, 돈도 이제 사업이 흔들리니까 재정난이 올 것이고, 그런 다음에 어, 사업이 흔들리니 사람이 떠나.
음, 음,
왜?
음,
돈을 가지고 사람 장사를 했으니 돈이 원활하게 돌지 않으니 사람이 떠난다는 거지.
음,
그래서 사람이 떠나고 나니 이 사람을 딱 놓고 보니까 무슨 말이 떠오르냐면 돈도 없어요.
음,
백도 없어요.
음, 음,
딱 결론이 이래. 돈도 없어요. 백도 없어요. 어, 돈이 즉 이 양반이 사람 장사를 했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니까 어, 돈이 나의 전부였던 거야.
음,
강자한테는 약하고 약자한테는 강하고.
음, 음,
그래서 돈을 가지고 인맥을 만들어 놓고 돈을 가지고 나의 힘을 만들었는데 어, 이게 수면 위로 떠오르다 보니 어, 돈이 이제는 딱 이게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못하겠지?
음, 음,
그러고 나니까 돈을 건네줄 수도 없고 돈을 가지고 사람을 더 이상 살 수도 없고, 그것 때문에 수면 위로 만약에 구설수가 든다면 어, 이 상황에서는 이 사람이 당연히 그 믿었던 인간들이 등을 돌리는 상황이 오지 않겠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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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사실 제가 이분을 좀 들고 온 것도 이분이 현재 선생님 말씀처럼 관재 구설로 인해서 조금 구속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예, 맞습니다.
어, 지금 구속? 음,
어, 근데 이분이 그걸 되게 이제 인정을 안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잘못을.
아, 그런데 내가 앞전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나는 세상에 그렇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말 관심이 없는 무당 중에 한 사람인데, 음, 지금 관재 구속이 되어 있다면 뭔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네. 음, 네네. 음.
어, 그거 말고 또 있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말고 또 있어.
어, 뭔가 공개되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 어, 나는 지금 구속이 됐다?
음,
뭐, 난 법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뭔가 죄를 지으면은 뭐 이렇게 몇 년 뭐 이런 확정 기간이 떨어지잖아.
음, 음, 음,
그런데 이번에는 희한하게 뭔가가 빠져나갈 군형은 있어.
음,
그런데 이 사람이 어, 뭔가 지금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는 하나가 있거든?
네.
뒤에는 여자가 있고.
어,
이거가 나와.
드러나는 건가요?
그렇지.
음,
길면 삼 년 안짝이요. 어, 빠르면 이십오 년, 일 년 안짝이요. 막 이런 느낌이야.
음, 음. 그럼 뭔가 뒤에 여자가 있다는 거는 그 여자가 뭐 예를 들면 뭐 뒤를 봐준다든지 뭔가 이 사람을 좀 보호해준다든지 이런 의미일까요?
음, 어, 그럴 수도 있고, 아직은 뭔가가, 아직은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돈도 없어요? 백도 없어요. 라고 하잖아.
음, 음,
그런데, 어, 그 백이, 백이라는 존재가 이 사람이 지금 가치가 없다.
음, 음, 아, 음,
그 백의 입장에서 가치가 없다. 또는 이 사람의 가치가 앞으로 활용을 할 수 있으면 백이 되었을 텐데 내가 그거를 이제는 필요가 없어. 그러는 순간 뭔가 등을 지고 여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이 양반이 스스로 뭔가 토해낼 것이 지금은 아주 감춰.
아,
아주 감추는데 나중에 이렇게 등이 지는 이 순간에 떠오르는 게 있어.
아, 그럼 결국 스스로 좀 내뱉게 되는 건가요?
그래도 우리 나란 일을 보시는 분들이 뭔가가 이렇게 압박은 들어오겠지.
음,
근데 그걸 이제 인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지금 세상 밖에 드러나지 않는 문제 말고 또 모르는 문제가 있다라는 거지.
음, 음,
어, 나올 게 또 있어.
음. 저 좀 궁금한 게 어쨌든 이분은 이제 이런 것들을 부인하고 있는 상황인데 선생님께서 신점으로 보셨을 때 그 사건과 잘못들이 어, 정말 이 사람이 억울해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정말 이 사람의 잘못인 건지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합니다.
음.
아, 일단은 자기가 능력이 안 되는데 돈을 가지고 사람을 사고 돈을 가지고 권력을 사고, 아까 얘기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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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사업가가 사업은 안 하고 어, 사람 장사했다고.
음, 음, 음,
돈으로 사람 장사를 했다고.
음,
사업가가 장사를 했다면은 일단 거기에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고, 그치?
음,
돈을 가지고 사람을 샀다잖아.
음,
여기에서 또 문제가 생기는 거고, 이거가 지금 잘못됐다고 하는데 본인이 인정을 안 한다고 이게 덮어지나?
음, 음, 음,
지금 증거들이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음,
어, 그리고 어, 이 사람이 이십오 년도는 진짜 복이 있어서 어떻게 어떻게 무마가 된다 해도 이십육 년도에는 아마 음, 나올걸?
음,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 이렇게 쉽게 지금은 뭐라 그럴까? 도와주는 사람도 뒤에 있는 게 정확하고, 그런데 세상이 그걸 가만히 있을 세상도 아니고, 그래서 충 이십오 년도에는 뭔가가 감추려고 하는 이와 들춰내려고 하는 이의 충돌?
음, 음,
여기가 이게 이십오 년도가 있을 것 같고, 이십육 년도에는 이십육 년도부터는 뭐가 자꾸 자꾸 터져나와.
음,
이십칠 년도까지 이 사람이 개입이 안 된 게 없다 할 만큼 뭐가 자꾸 자꾸 터져나와.
음,
뭔, 뭔진 모르겠는데 처음부터 끝까지에 연루된 것들이 수없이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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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 좀 그러면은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뭐 관재나 뭐 이런 걸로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나요?
관재에 뭐 궁금하니까 내가 이기겠냐, 아니면 내가 이렇게 없는 분들이 더 많을 거 아니야.
아, 음, 음,
그치? 변호사 사야 되고 소송비가 드는데 내가 아 이게 좋은 결과가 있겠냐, 내가 돈 싸움, 시간 싸움, 누구나 그걸 떠나서 스트레스 받는 걸 싫고 그 빨리 해결 보고 싶은 마음에 우리가 소송을 거는 거잖아.
음, 음,
근데 그게 자꾸 연장이 되면 아 내가 이거 어, 괜한이 한 거 아닌가?
음,
이런 심리적인 이런 불안감 때문에 찾아오는 분들도 있고, 어, 답을 얻고자 이기겠냐 지겠냐 뭐 이렇게 찾아오는 분들도 있지.
음. 그럼 이분이 선생님한테 점을 보러 온 손님이라고 생각한다면 좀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실까요?
음. 어떤 조언? 난 개인적으로 어, 내가 사람이 싫으면은 음, 나는 억만금을 줘도 별로 그렇게 인연이 안다. 나는 나를 아는 분들은, 우리 여기 손님들은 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는 분들은 딱 이 말을 하면 아유 그럼 그렇지 라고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말할 것 같아.
음,
어, 나는 뭐 아무리 관재로 인해서 왔다 하더라도 일단은 돈을 가지고 사람을 희롱하고, 돈을 가지고 덮고, 돈을 가지고 어, 강자한테 빌붙고, 돈을 가지고 약자한테는 권력을 휘둘고, 난 이런 신분은 차라리 나는 살인자보다도 더 나쁜 사람이 나는 돈을 가지고 이렇게 사람을 상대한 거, 난 이런 사람을 더 혐오하기 때문에 글쎄 내 집에 인연이 닿지도 않겠지만 설사 온다 해도 어, 나는 별로 그렇게 좋은 말을 하진 않을 것 같아.
음.
불쌍하다, 어쩌다가 이렇게 됐니? 돌아가신 분이 있다면 그분이 조상이 들어왔어도 아마 전달을 하지 않지 않겠나?